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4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외곽에서 10번 크라운 펑키가 빠른 출발, 돋보이는 출발을 보이면서 단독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에 4번 마이 데스티니가 2위로 6번 BK파워가 3위권 따라붙습니다. 4위는 8번 골드캔디, 5위는 안쪽 2번 아침빛, 6위는 9번 남도퀸, 1위부터 6위까지 1마신차 반마신차 간격을 보이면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0번 크라운 펑키 서강주 기수와 함께 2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 2위로 뒤쫓는 4번 마이 데스티니와 페로비치 기수, 안쪽에 2번 아침빛이 어느새 2위, 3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10번, 4번, 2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6번 BK파워와 8번 골드캔디, 9번 남도퀸이 뒤쫓으면서 이제 선두그룹 6마리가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0번 크라운 펑키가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2마신차 앞서 있는 10번 크라운 펑키와 바깥쪽 속도를 내고 있는 4번 마이 데스티니, 한가운데는 9번 남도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김혜선 기수 한 장에 9번 남도퀸이 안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10번 크라운 펑키를 위협해 나옵니다. 그 안쪽으로는 2번 아침빛 박재이 기수입니다. 2번 9번 외곽에 치고 나오는 6번 BK파워입니다. 선두는 2번 아침빛, 바깥쪽 9번 남도퀸, 2번 9번 그 한가운데 10번 크라운 펑키, 2번 9번 10번. 2번 아침빛이 안쪽에서 추입해 나오면서 결국은 9번 남도퀸과 함께 1, 2위 한가운데 10번 크라운 펑키가 3위로 버텼습니다. 2번, 9번, 10번 세 마리 앞섰던 국산 4등급 1200m 부산 경남 7경주였습니다.